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곰입니다. 네, 이거는 여러분, 여러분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거 옛날에 했을 때 한번 플레이해보던 그 뭐지? 점프맵이죠? 자, 이걸 제가 이제 또 왜 플레이하냐. 제가 이게 이제 고수가 되어서 왔습니다. 네, 여러분. 그때는 예, 이 편을 나누잖아요. 이번에는 all clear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거 해보, 해봤던 거죠? 네, 한번 그러면 해볼게요. 네, 고수가 돼서 나타났습니다. 음, 음. 한번 해볼게요. 안녕. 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뽕입니다. 그치, 아이고, 다 왜, 하죠? 네, 하고 이제 갑시다. 갑시다. 헛, 헛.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이렇게, 뿅, 뿅. 자만하면 안 돼. 어. 자, <laughs> 허이짜. 제가 이거 많이 연습했죠. 한, 많이 연습했어요. 꽤, 진짜 많이 연습했어요. 이거, 진짜 보통 점프맵 같은 막 하자면, 이걸 가지고 막 제가 막 일 등 하기도 했어요. 진짜예요. <laughs> 자만, 자만하면 안 돼요. 네. 역시 열심히 저 이제 아직까지는 한 번도 안 죽었죠? 떨어졌으면 죽은 걸로 치죠. 버프, 버프, 이대로 바로 깨, 깨는 거? 아니야, 어려운 구간도 있어. 자만, 아. 음. 자만하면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 자만하면 이게 훅 가요. 음. 자만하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자, 그럼 다시 all clear. 안 돼! 가 밀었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됐어, 됐어. 자, 감을 이제 찾았어요. 자, 감 찾았어요. 찾, 찾았어, 찾았어. 어, 헛, 헛, 헛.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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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라스! 곰라, 아, 아, 나이스. 곰라스, 곰라스, 락스. 곰락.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제 실버튼 받고 싶어요, 여러분. 실버튼 너무 받고 싶어요. 실버튼 진짜 너무 받고 싶어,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을 많이 해주시면 음, 저도 한번 구독을 구한이라고 해서 해볼게요. 저 막구독방을 올렸는데요. 막구독방을 하나 더 올려야 되겠어. 구독을 너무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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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주시는 분들 많아서. 아, 아, 진짜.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아, 나 이제 여섯 번 죽은 거죠? 하, 감 찾아야 되는데, 진짜. 감만 찾으면 되는데. 잠깐만, 아, 마이크. 정신 차려, 너. 정신 차려. 마이크 좀 오, 오래돼서, 어. 허터. 내가 간다. 자, 이제 나 간다. 여기 놓고 겁나서. 제가 할머니, 할머니 같은 컨셉 잘하거든요. 그렇게 잘하진 않거든요. 그래도 잘하는 편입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마하분양을 쓰라고요? 네, 좋습니다. 그럼 마하분양 써야 수밖에 없겠네요. 어디까지 마하분양 하지? 음, 뭘까요? 가신 데까지만 마하분양 할게요. 마하분양! 잠깐만. 네, 이제 됐어요. 아, 진짜 힘들었어. 와, 대박. 진짜 힘들었어요. 저, 좀, 솔직히 말하자면, 제가 이제 곧 죽을 거예요. 어쨌든, 할게요. 헛, 야토. 아, 너무 쉽네요. 버그 조금 쉽지만, 아직 고수는 아니네요. 자, 한 개 올려가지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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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자만하면 안 돼요. 자, <clears throat> 날쓸 수 없습니다. 자, spawn point. Spawn point 한번 해주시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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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야 되나? 어. 여기는 회오리 한번 밑에도 한번 해볼까요? 아, 아니다. 훅 간다, 훅 가. 아, 어쨌든 스폰 포인트 했으니까 괜찮긴 한데. 아, 왜 떨어져? 아까 그 표지판 읽었어야 되는데. 사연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부터 어렵습니다. 네. 아, 이거, 지난주에 했었죠? 했, 했었죠? 다음에는 예본 유튜브랑 함께 한번 해볼까요? 나링방, 바나, 바나링 한번 해볼까? 안 돼!
아니면 소녀춤, 예, 아니, 여러분 소녀춤 아시나요? 같이 한번 해볼까? 나중에 만나면? 소녀춤이 꽤 멀어서 집 장소가. 어쨌든 가자! 아, 음, 미워. 음. 실버. 아, 아 진짜 저기 한 번도 못 갔어 진짜. 저기를 잘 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나이스 나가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부터 이렇게 부터 이렇게 이렇게 또 꼭 모서리와 모서리를 이용해서 사용했는데 모서리와 모서리를 이용해서 모서리 으아 어? 나이스 허짜. 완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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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아. 자, 오, 감을 이제 찾았습니다. 한번 이제 찾아볼게요. 끝까지, 끝까지 간다. 가고, 아까 꼭지점과 꼭지점을 이용해서 nice! Nice! Nice라고 nice. 어, nice, nice. Nice. 자, 그러면은, 여기! 여기. 회오리? 회오리는 이렇게, 음, 회오리 같은 게 나는데, 잠깐만요. 그래서, 비를 내리고 해야 돼요. 거기. 알죠? 이렇게 해서, 비, 비가 식혀졌죠? 자, 비가 이렇게 식혀줘야 돼요. 어차피 똑같지 않나? 어차피 꺼질 건데. 가서 나이스. 버그인가? 버그인가? 아니지? 알겠지? 버그 맞나? 어쨌든 잠깐만요. 여기 그, 아, 스폰 포인트 한번 하고 싶다. 스폰 포인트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진짜 오성의 무대 맞춰서 진짜, 아, 진짜 여기서 진짜 아, 안되다 안되겠다. 스폰 포인트를 스폰 포인트 했어. 스폰 포인트 안 좋을 수, 안 좋을 수 있는데? 나 해볼게요. 모서리와 모서리를 이용하면 다 돼요. 되죠? 나 괜히 스폰 포인트 한 건가? 어쨌든 왔습니다, 여러분. 버그를 쏙 조금 무섭긴 했는데요. <gasps> 그래도 해볼게요. 아, 아쉬워. 자, 화살표 고속 점프네요. 약간 고속 점프다. 음, 아. 그래서 고속 점프 나이스. 자, 이제 가줍니다. 아, 가지고 가지고 가지고. 아, 아, 제가 이거 스킨 바꿨어요, 여러분. 스킨이 너무 지긋지긋해가지고 몇 달 된 것 같아요, 스킨이. 그래서 안 돼! 아! 스킨이 좀 많이 오래돼서 바꿨는데 괜찮나요? 딸기! 딸기몽. 딸기, 딸기를 생각해서 하는 건데. 음, 음, 음. 나이스, 나이스. 오늘부터, 아, 죄송합니다. 약간 뭔가 어색해, 약간. 뭐지? 뭐야? 얘, 그러고 보니까 이거, 그거 놓고 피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나, 나, 나갔다 와야겠다. 어, 이런, 살다 살다 이런 오류까지 봐야 되나? 이렇게. 이게 정상인데. 정말, 죽어야 되잖아. 한 번, 두 번. 아, 어렵네, 어렵네, 어렵네. 자, 한 번. 자, 한 번 안 되고요. 네, 실패입니다. 실패, 실패했고요. 자, 이제, 한 번, 두 번. 아, 역시, 곰핀 아니면 누가 깨겠습니까? 바로, 바로 시청자 여러분들 깨죠. 아니, 이거 진짜 최고 기록 나온 사람 대박이다. 한 오 분? 오 분? 오 분 최고 기록 나온 사람 대박이야. 진짜. 오 분 육 초 정도. 응. 댓글에 써주세요. 오 분 진짜. 이거 완전 점프 긴 거 있잖아요. 점프면 오 분 안에 깬 거. 그거 한번 보여줄 수가 있을까요? 어쨌든, 한번, 한 번만 댓글에 한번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걸 댓글 달아주실 필요는 없는데, 달아주시면 궁금한 게 터져죠. 어쨌든, 아, 진짜 오 분. 나는 이거 지금 오 분 지났어요. 지금 십일 분이죠? 나 먼저 십오 분에 먼저 끝낼게요. 십오 분 끝내서 이 편 갑시다. 아, 이 편이라니. 이 편이라니! 아, 나 아, 아까 전에 나 이 편 아닌 것 같다고 했는데. 아까 이 편 말고 일 편 안에 깬다고 했는데, 아, 아쉽네요. 이게 영상이 너무 길면은 여러분들한테 보일 수가 없, 없어서. 아, 좋다! 아, 정말 짜증나네. 아이, 뭐야, 이거. 아, 뭐야. 짜증나. 어쨌든, 가세요. 안 되겠다. 여러분들이 제일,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마하분양을 좀 하는 수밖에 없죠. 아, 안 되겠다. 마하분양 하자, 진짜. 마하분양. <laughs> 내가, 내가 왔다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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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쨌든, 무소리, 나이스. 꼭지점과, 아, 이제 꼭, 꼭지점이란 뭔가 이상하고, 무소리와 무소리를 이용해서, 무소리, 아, 아. 음, 무소리가 안 되는 오늘따라. 자, 무소리가 안 되는 이유는, <gasps> 내가 못해서, 으, 쭈르르. 어쨌든, 다시 무소리와 무소리를 이용해서 무소리. 자, 무소리와 무소리를 이용해서, 무소리! 아, 나, 아. 아. 오글오글, 오글오글. 아, 떠, 아이, 짜증나. <laughs> 짜증나. 자, 에, 이렇게 하고, 무소리와 무소리를 이용해서, 무소리! 정말. 마하분량 써도 그러네? 마하분량 살을 더 쓰면 어떨까겠습니까? 아, 나이스! 나이스. 네. <laughs> 무소리와 무소리를 해줘서, 무소리! 나이스! 무소리와 무소리를 이용해서, 무소리, 나이스. 정말 오늘 잘 되네요. 마하분량. 어. 자, 자, 생방송, 아, 생방송 할걸. 됐다! 아, 안 돼! <clears throat> 마지막까지 떨어지는 곰이핀. 제가, 빡! <laughs> 잔인하게 떨어지네. 아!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좀 말해줘. 떨려. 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이스! 자, 이제, 할 수 있어! 음. 음. 어렵네, 어렵네, 어렵네. 어렵네, 어렵네. 어렵네. 그래서, 어렵네! 클로징 하죠. 안 됐다. 오늘 여, 여기까지만 하죠. 내일 일 일차 갑니다. 지금 제가 지금 지난말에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어, 아! 아, 살겠네. 아, 드디어 살겠네. 아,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재미가 없으셨다면 시무룩, 시무룩. 여러분, 구독 안 해주시면 시무룩입니다. 그럼.